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이 비상시국이죠. 네, 비상시국 방송으로 제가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리는데 오늘도 제가 한참 논란이 되고 있는 뉴스 하나 골라보았습니다. 이게 가짜 뉴스인지 진짜 뉴스인지 뭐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왠지 이 사실로 점점 다가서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중국 동포뿐만 아니라 국내에 체류하는 중국인들에게도 상당한 파급 효과가 큰 아주 비상과 같은 그런 뉴스가 될 것 같은데요. 지난 1월 16일이었죠. 이 선거연수원에서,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에서 중국인 9명, 99명이 주일미군기지로 압송됐다. 이렇게 보도한 이 스카이데일리 매체, 상당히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보도 내용은 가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한미 군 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체포한 이 중국인 간첩들이 주일 미군 기지로 압송된 것으로 확인이 됐다. 16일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은 12.3 비상계엄 당일 우리 계엄군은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연수원을 급습해 중국 국적자 99명의 신병을 확보했으며 검거된 이들을 미군 측에 인계했다. 사안에 정통한 미군 소식통은 체포된 중국인 간첩들은 모두 99명이며 평택항을 거쳐서 일본 오키나와 미군 기지로 이송이 됐다. 이렇게 본지 확인이 됐다면서 이들은 미군의 신문과정에서 선거 개입 혐의 일체를 자백한 것으로 드러났다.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네, 주일 미군 기지로 압송됐다. 이런 보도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이 보도가 나가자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요, 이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신문기사, 이 스카이데일리 신문사와 그 기자를 이 형사고발 조치하기도 했고요. 심지어 이 주한미군조차도 이 전적으로 이 거짓이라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에 관심을 갖고 움직인 이 JTBC 방송, 이 한미 군 당국이 이 선관위 연수원에 출동한 적이 없고 이 중국인을 체포한 사실이 없다면서 이 스카이데일리 보도를 반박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 정도라고 하면은 스카이데일리의 이 보도는 이 가짜 뉴스일 거라 거의 확실시 되는데요. 그러나 이 스카이데일리는 잇따라 입장을 밝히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이 가짜 뉴스라고 하는 곳을 향해 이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맞서 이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 뉴스가 큰 파장을 불러온 이유, 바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12월 3일, 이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을 선포한 주요 이유 중 하나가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선거 의혹 때문이다, 이렇게 밝히고 나왔죠. 그래서 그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부정선거 문제를 거론하고 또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층에서 이 비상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선관위를 비롯해서 이 민주당이 발끈하고 나오고 있다는 점, 뭔가 이 튕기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또 의혹을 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탄핵 국면과 이 정치판을 뒤엎을 수가 있는 핵폭탄급 뉴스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보도가 사실이기를 바라는 유튜브 등을 통해 이 끊임없이 이 전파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은 향후 이 한중 관계에도 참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이 중대한 이 사안으로 떠오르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국내 체류하고 있는 중국인, 이 중국 동포에게도 엄청난 이 이미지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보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대통령 탄핵 반대를 부르짖는 보수 우파들은요, 이 대통령 탄핵 찬성 집회에 이 중국인이 동원되고 있다, 끊임없이 이 중국인 개입설, 중국 개입설을 주장하고 있죠. 대부분 가짜 뉴스임에도 불구하고 이 탄핵 찬성 집회에서 어떤 탄핵 찬성 집회에서 무대에 올라서 이 중국인이라고 소개하는 그런 영상도 돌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통령 탄핵 반대 이 집회에서 이 중국인이 나타나서 이 노인을 밀치어서 다치겠다는 그런 영상도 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중국이 한국의 선거에 개입해서 이 부정선거를 조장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미국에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 지난 1월 20일 취임을 했죠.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 미국의 입장에서도 이 중국이 이 부정선거의 주범이다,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이 민주주의의 이 근간을 흔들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중국에 대한 개입 의혹설을 계속 퍼뜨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 스카이데일리 보도 내용은 그와 일맥상통하는 그런 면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스카이데일리 보도가 사실이라고 하면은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은 불을 보듯 뻔하다. 근데 오늘 이 스카이데일리가 보도 내용이 또 사실임을 입증할 만한 후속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네, 한번 그 내용도 한번 볼까요? 네, 스카이데일리 보도 내용입니다. 이 중국 간첩단 미 압송은 팩트이다. 사실이라는 거죠. 미국의 이 국무부도 확인을 했다. 자, 김해창 선교학 박사라고 합니다.
미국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문위원이고요. 미 국무부로부터 한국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단의 미국 압송은 팩트라고 확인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거된 중국 간첩단은 맥아더 극동사령부에서 조사하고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고요. 미군이 조사를 마쳤고 자백 일체를 받아냈다는 그간의 이 스카이데일리의 이 보도와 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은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냥 스카이데일리하고 지금 이 김회창 네, 박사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로 확인을 했다는 거죠. 이 극동사령부 1957년에 해체가 됐는데요. 현재는 인도 태평양 사령부로 개명해 하와이에 위치해 있고, 미 국방부는 최근 주 하와이 미군기지에 SNS 금지령을 내린 바 있다. 이렇게 기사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회창 박사는요, 트럼프 측에서 한국에서 보도가 나가자 당황했다고도 부연을 했다. 그러면서 사견임을 전제로 중국과의 협상 카드로 쓰려다가 이 스카이데일리가 이 폭로함으로 따라서 전략을 수정한 것을 안다. 이렇게 해석을 덧붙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악관 쪽으로부터 이 중국인 간첩단 이 검거 및 미국 압송 사실을 전해들었다. 이렇게 부연해서 설명했는데 이 구체적인 신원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 정도까지 되어간다면은 뭐 결코 이 무시할 수 없는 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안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스카이데일리가 뭐 여러 입장 표명도 했고 뭐 작전 코드명도 앞서 이렇게 보도로 이렇게 밝히기도 했고, 그래서 점점 이 가짜 뉴스가 아니다. 진짜 이거는 제보에 의해서 팩트를 전할 뿐이다. 뭐 이런 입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미국의 이 국무부로부터도 확인을 했다. 물론 저는 김회창 박사라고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확인을 한 그런 보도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왠지 뭔가 점점 이 사실로 다가가고 있는 그런 보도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중국 동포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는 무시무시한 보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 이 99명 중에는 이 조선족 이 동포들도 분명 상당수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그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 어쨌든 우리가 좀 민감한 문제이긴 하지만은 예의주시해서 봐야 할 뉴스 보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돼서 오늘 여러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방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앞으로도 상황을 보고요, 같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